자기 잡아줘? 맞으면 큰일 나. 승현이도 건너. 옛날에도 길이 이랬나? 안녕하세요, 백호어흥입니다.
정답. 아파. 아, 어떡해. 아, 아파.
아이고, 또 까불려고 하다가 <laughs> 다쳤지.
아, 아, 아니, 아니, 아, 내 왼쪽 발에.
아빠 이거 카메라에 또 나오려고 까불려고 하다가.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괜찮아? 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응. 저 뱉고 아.
아, 너도 나와야 돼?
응. 백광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오늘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저희 부부가 연애 시절 처음으로 이제 데이트했던 그런 장소기도 한데, 종현이가 바다를 한번 이렇게 걷고 싶다고 해가지고 생각이 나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응.
마스크 잘하고, 마스크 잘 써야 돼. 그리고 잠바 잠궈야 돼, 여기 밑에. 잘 잠궈. 네, 이렇게 관광지라서 마스크 착용하고 바닷가라 따뜻하게 좀 잠바 좀 입고 이렇게 내렸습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어? 효연아, 우리 카라반 어디 갔어?
안 가져왔잖아.
꼬리 어디 갔어? 카라반 어디 갔어?
안 가져왔잖아요.
그렇지, 우리 카라반 안 가져왔지 오늘. 오늘은 카라반 없이 관광 모드로 당일치기 이렇게 여행 잠깐 왔습니다.
스님 있는 곳이야?
응.
정훈이도 마스크까지 잘 쓰고 있네. 아예 종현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그래?
네, 잘 해주는 거야? 아우, 손 시렵다, 야. 춥다.
얼른 잠깐 얼른 보고 가자, 종현아.
어, 야.
춥다.
야, 바람이 센데, 바다를 보니까.
귀여워.
이렇게 좀 무서운 그림들이 절에는 항상 이렇게 있어. 동상 같은 거.
왜요?
아빠, 자세한 건 아빠도 잘 모르겠어.
어.
오, 야, 자기 잠바 못 잠그나?
못 자고.
여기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어, 따뜻해서.
추워, 추워, 추워. 빨리, 빨리 보고 가자. 춥다. 얼른 가요. 엄마 따라서. 야, 정현이 이제 바다를 건, 걸어서 건널 수 있어.
재밌다.
올라가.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지나가.
나 당황했어.
잘 지나가. 아빠 잡아줄게.
떨릴 것 같아.
잠깐 아빠 카메라.
살려주세요.
자기 잡아줘?
아니, 아니.
맞으면 큰일 나. 승현이도 건너. 옳지.
아, 무서워.
야,
오, 여기가 이렇게 흔들흔들했던 거 아니야?
우리는 항상 물 없을 때 왔었어요. 뭐. 모자 날라가면 못 주워. 벗어, 자신 없으면.
가야 된다. 이거 해야 된다, 여기.
이거는 진짜 바다를 건너지. 우와, 우와. 우.
오, 재밌다.
재밌어?
이거 바다로 연결돼요?
지금 바다야, 이게.
다시는 여기 안 올 거야.
우. 어때, 바다를 건너보니까?
기분이 뭐 스트레스가 풀려요.
우.
소리가 뭔가, 비치에 뭔가, 스트레스가 풀리고, 양쪽 빠져가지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봐, 여기 빠지면 물이야.
야, 끝에 보였다. 진짜, 진짜.
아? 아.
뭐라, 뭐래요?
엄마 나가서 기다린대.
나 끝에 가면 나 기절할 수도 있다. 어, 있어.
여기 있다가 물 없어지고 오면 여기 갯벌이야, 그냥.
어, 뭐예요?
여기 흙. 우와, 아이고, 싫어.
우리, 네.
재밌어?
우리만 지금 이렇게 남은 거예요?
어. 뒤에 좀 한번 돌아볼까?
네?
뒤에 좀 한번 볼까? 아. 손 중에 손 있는데도 글씨 써있네. 여기도 난, 손, 난간대와 줄에 기대지도 흔들지도 않고 발 구르기도 아, 안 하셔서 고맙습니다. 여기 안전하게 건너갔다 오래. 장난치지 말고. 그래서 장난치면 빠지면 큰일 나잖아.
네. 어, 어,
아, 끝에 다 왔다.
스린돌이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썼어요, 여기까지?
아, 다 왔다. 끝이야, 이제 여기가. 끝. 끝.
나 뒤로 못 들어가요.
이제 뒤로 가야 돼. 여기 빠지면 큰일 나.
그래요?
이게 종현아, 지금 물이 많아서 그렇지.
응.
물이 없으면 일로 와봐.
응.
우리 없으면?
물이 없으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걸어서
응.
저 앞에 저기 저 탑 보여?
응.
어?
응.
저것도 지금 물이 들어와서 물 위에 떠 있는 거야.
응?
그래서 나중에 물이 없어지면 이렇게 땅으로 다 이렇게 내려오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저기까지 갈 수 있어. 물 없을 때. 가자 이제 종현아, 뒤로 돌아가자.
아, 잘 바꿔요. 응.
아빠 손 잡고 가?
응.
재밌어?
응.
종현이가 바다 걷고 싶다고 해서 여기 온 거잖아.
응.
진짜 아빠 걷게 해줬지 바다?
응. 빨리.
여기 넓어. 조심해야 돼. 으쌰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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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빠 여기 막 이렇게, 이렇게.
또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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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다가 점프하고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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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구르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온 다음에 막 뛰어가는 사람 없겠죠?
오. 어, 없어. <laughs>
그냥 막 뛰어가는 사람 없겠죠?
없어. 봐봐 종현아. 바로 우리 여기 이렇게 서 있고 이게 바로 옆에가 이렇게 바다잖아.
응. 응.
신기하잖아, 우리 바다에 서 있어서.
저기, 저거 나무예요?
저거?
응.
몰라, 뭔가 아빠 왜 꼽아놨지? 물 높이 보려고 꽂아놓은 건가? 아빠도 모르겠네. 봐봐, 저기 절 보이지? 절. 저 절이 안면암이야, 안면암.
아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응.
이거 주황색?
응.
이게 스티로포 옆, 옆에. 저기 스티로포 들어있지?
응.
그래가지고 그, 히- 그것 때문에 이 다리가 물에 떠 있는 거야. 이것 때문에 물에 떠 있는 거야.
이거 없으면 그냥 가라앉아요?
그럼 가라앉지. 아이고, 아이고. 저, 이 스티로포가 부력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응. 부력이 뭐예요?
물에 뜨는 힘. 그래서 이 다리가 물에 떠 있는 거야. 야, 재밌었어?
응, 이거 왜 돌 놓은 거예요, 돌?
아이고, 아이고. 재밌었지?
아, 돌 근데 왜 돌 놓은 거예요, 돌?
몰라? 어, 햇빛 때문에 안경 색깔이 변해가지고서 좀 촌스럽다. 어?
나 안경 진짜 새까맣다.
완전 새까매졌지? 어. 자외선 제대로 받았어. 내 눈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살짝 보인다. 예, 여기 지금 안면암 옛날 추억 생각하고 왔는데, 아, 바람도 엄청 춥고 애기 데리고 오래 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딱 그냥 체험만 하고 왔습니다. 아우, 손 시려. 계획이 딱 여기까지인데 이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뭐 하지?